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요. 시원하게 바람이 부네요. 정말 기분 좋은 하루인데요. <laughs> 쓰레기장이 보이죠? 아침에 좀 컨디션이 괜찮아서 한번 나와 봤습니다. 에헤, 깨졌구나. 깨졌네요. 깨졌어. 어허, 화분이 깨졌죠. 이쁜데. 에헤, 이것이 무엇인고? 어허, 어허, 이것이 무엇인고? 왜? 염자야 많이 잘못했구나, 니가. 어허. 얘는 살았을까 죽었을까요? 갖고 가봅시다. 다육이. 이름 몰라요. 다육이. 이름 몰라요. 다육이. 둘, 셋. 한 집에서 화초를 가을이라 정리를 했나 봅니다. 염자가 튼실한데 꺾어줬나 봐요. 그죠? 예. 세상에. 제라늄도 많이 뗐는데 얘는 철쭉, 연산홍 이런 것 같은데 살릴 수 없겠나? 얘도 한번 봅시다. 얘 콩나물 집에 있는 애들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laughs> 콩나물 집에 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살아있는 거는 같아요. 그죠, 여러분? 살아있긴 한 것 같죠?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나 이제 감자는 알아요, 이거. 감자 알아요, 감자. 감자 이런 건 안 주워 갑니다. 얘를 갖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혹시 제가 한번 분질러 볼까요? 죽었네. 딱 부러져 버렸어요. 죽었어요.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우리 갖고 갑시다. 갖고 갑시다. 이게 흙을 좀 털어서 갑시다. 왜냐하면 어차피 이 흙은 못 쓸 거니까. 그죠? 밑에, 집에 가서 다시 확인해 봅시다. 얘는 옷이 아닌데 왜 여기 <laughs> 올려놨지? 옷이 아닌데, 옷이 아닌데 여기에 딱 올려져 있지? 희한하네. 갑시다. <laughs> 이거 깨끗하네요. 완전 깨끗해요. 여기에 얘네들이 버려져 있네요. 그죠? 그래도 주워 갑시다. 집에 가서 씻으면 되니까. 자, 뭐라고? 에그스톤? 계란돌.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요것이 첫 시작이니까, 혹시 다른데 있겠나 싶지만 한번 돌아봅시다. 여기는 저희 아파트가 아니에요. 한 번씩 여기 잘 오죠. 자, 뭐가 버려졌냐면 봅시다. 인프라카타. 인프라카타가 뭐가 있는가 봐요. 자, 인프라카타. 뭐가 인프라카타? 옵투샤. 옵투샤를 그시겠나 봐요. 자, 얘 살아있는데? 얘도 살아있겠는데? 이런 애들 살잖아, 그죠? 콩나물 얼마 전에 제나리움 명절 때 주셨잖아요. 추석에. 거기에다 같이 한번 꽂아볼까? 향기가 나요. 이렇게 하니까. 향기가 나요. 봅시다. 얘들은 잎이고. 갑시다. 갑시다. 한 바퀴 돌아볼까요? 한 바퀴 쭉 돌아. 한 바퀴 돌아볼까요? 없죠. 다른 곳은 깨끗해요. 네. 가봅시다. 가봅시다. 지금 아까 갔는 곳 말고 두 군데나 갔는데, 없네요. 거기가 핫플레이스였나봐요. 어머, 없네. 어떡하냐. <laughs> 예, 일찍 왔었어야 되는데 늦게 와가지고 이거 다 죽었네요. 잔재들만 많네. 아유, 콩나물이 그동안 너무 안 왔었거든요. 여름 내내 못 왔으니까. 아유, 아쉽다. 여기는, 이 아파트는 아무데나 식물을 버리지 말라고 이렇게 적어놨어요. 화단에. <laughs> 저 어떻게 들어가서 버렸지? 던졌나? 저 호야를, 나 콩나물 어떻게 들어가죠? 호야를 저기 잔뜩 버려놨는데. 이쪽에 사는 게 낫겠네. 그죠? 이렇게 건지니까 되네. 어머야. <laughs> 누가 잡아당기고 있어요. 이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애기 다치겠다. 저는 그냥 줄기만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요. 어머, 미안해. 이거 어디까지 연결된 거야? 도대체. <laughs> 너 버려진 이유를 알겠다. <laughs> 너 버려진 이유를 알겠다. 이렇게 길게, 물이 너무 엄청 말랐는 아이인가 봐요. 엄청 말랐네. 엄청 말랐어. 다시 또 볼까요? 또 없나?
그래서 화분에 버리지 말라니까 사람들이 <laughs> 저기에 이상한 아이도 있다요. 이상한 아이도 있다요. 자, <laughs> 공룡도 잡았다요. 공룡도. <laughs> 웃어도 되죠.